아, 자, 컷. 어, 컷, 컷, 컷. 어, 어, 어. 후추 어서 오고, 임종이 어서 오고, 두터 어서 오고. 예. 하이베나이 어 팔십칠 어서 오고요. 서연이 어서 오고. 예, 어서 오고, 어서 오고. 네, 다들 어서 오고요. 네, 제가 좀 많이 늦었죠. 네. 다리 어서 오고. 안녕, 안녕 해야. 어서 오고요. 아, 윤또는, 어, 그니까. 아, 내가 너무 늦게 왔네. 어, 미안, 미안. 어, 미안, 미안. 어, 내가 너무 늦게 왔네. 어, 자, 어, 에이. 네. 돈 필요할 때만 천 원 한대요? 진짜 겠냐고요. 아니, 육백팔 기념으로 천 원 한 거야. 돈 필요할 때만 천 원이라니 진짜 개너무하네. 아니, 근데 용돈 줄 그게 없어. 아, 해야 이제 그 뭐 누가 들어올 때 음소거를 해. 음소거를 해. 그래야지 되지. 음소거 좀 제발. 정신 차리. 정신 차리. 정신 차리. 아주 그냥 내 이름까지 말하겠어. 아주 그냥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음. 아주 그냥 어, 예. 작은 문나님 어서 오고요. 아, 내 내가 내 이름 그 버튼 하나만 딸깍하면 됐었는데 그 그냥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했. 어, 안녕 어서 오고. 어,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했더니 어, 아, 뭐지, 방송 시간이 날아갔네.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 어, 음, 음, 어, 버튼 하나만 딸깍하면 됐었는데 아하. 그니까 그 귀, 어, 오늘 룰렛데이요. 맞아요. 어, 룰렛이 그 육백팔 기념으로 천 원이고요. 네. 설마 방캠이 나오겠어? 라고, 예, 설마고요. 그, 예. 안 나와요. 예, 절대 안 나와. 저, 저번에도 해봤는데 절대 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안전빵으로 천 원 해놨고요.
선발 땐 공짜로 해주겠어. 아주 그냥. 룰렛 어디서 돌려? 그냥 치즈 천 원하고 룰렛 적으면 될걸요? 음. 근데 진짜 지스타 내- 내가 언제 가는 줄 알고? <laughs> 내, 내가 진짜 언제 가는 줄 알고? 난 쥐도 새도 모르게 갔다 올 거야. 아 근데 와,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설렘. 내가 좋아하는 사람 보러 감. 응, 와, 왜요? 그 사람이 여자야, 여자. <laughs> 브리또 먹으니까 피자 먹고 싶. 진짜 맛있겠다. 어. 십사 일인가 십오 일인가 십육 일인? 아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응. 그 여자 보러 가고요. 음. 아 진짜 제가 존경하는 사람임. 존경하고 좋아하는 사람임. 어, 그분, 그분, 그분. 어, 그분. 보호자 동의 안 드러나서. 잠깐만, 몇 살이에요? 지스타에 존경할 사람이 마, 너무 많이 오는데? 아, 그니까 그, 그 분들 중에 한 명이고요. 어, 저는 진짜 행복하게. 아, 고, 아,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어, 전 행복하게 그분을 보러 갔다 올 예정입니다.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번에 실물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제가 그분, 그분을 완전 많이 존경하는데, 어, 행복해요. 그니까 어린 거 부럽네. 그니까 보호자 동의를 받아야 될 만큼 어리다는 거잖아. 부럽다. 진짜 부럽다. 음. 예비 고이든 예비 고삼이든 고, 고인, 고이나 예비 고삼이나 도찐개찐이야. 어차피 미성년자잖아. 나는 그게 부럽다고. 난 그 <laughs> 젊음이 부럽다고. 그래도 삼십 대 앞에서는 한없이. 어, 난 이십 대인데. 난 이십 대인데. 음. 저 대신 고모는 마흔다섯 살이잖아요? 마흔다섯 살한테 뚜까 맞고 싶어요? 난 충분히 때릴 수 있지. 진짜 충분히 가능하지. <laughs> 난 충분히 때, 때릴 수도 있지. 지스타 가고 싶다? 어? 난 가는데. <laughs> 보상이다. 아, 나 대신 사업 좀 해줄, 그 사업은 힘들다는 걸 알기에 난 쉽게 손대지 않아. <laughs> 왜냐? 나는, 아, 근데 솔직히 이것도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긴 해. 나도 사업자긴 해. <laughs> 이제 누나라고 부르면 되나요? 이십 대면 누나지? 할매라고 부르면 돼요. 천살이. 아, 그니까. 천살이긴 해. 맞지? 맞지, 맞지. 아니야, 천살이야, 천살. 음. 윤할매. <laughs> 와, 내 나이 아는 사람들이 저러니까 슬프다. 나, <laughs> 형! 어, 형. 내 나, 거북아 내 나이 알잖아. <laughs> 이게 스마트폰이라는 거야. 이 사람들이? <laughs> 이 사람들이 그 정도로 늙지 않았어. 그 정도로 늙지 않았다고. 스물네 살인 거 몰랐어요? 스물네 살일까 내가? 나 몇 살, 몇 살일 것 같나요? 그냥 궁금, 궁금하네 갑자기. 아, 진짜 얼피 다, 다 빼고. 응, 얼피 다 빼고. 갑자기 궁금하네. 오호, 오호. 그니까 생각보다 잘 봐준다. 응. 생각보다 바, 잘 봐준대. 후, 후, 후추야, 나, 나 젊, 젊어. 어, 생각보다 젊네. 어, 나쁘지 않아. 나, 나이 공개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나이 공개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삼십 대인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개 나빴네. 본인이 삼십 대면서. <laughs> 어허.
<laughs> 음. 뭐 언젠가는 공개할 날이 있겠죠. 이 방에서 제일 늙은 사람은 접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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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어, 쿨, 쿨럭. 음. 쿨럭, 쿨럭. 어, 어허, 어허, 어허. 아니야. 그, 저기 쿨럭쿨럭 거리는 사람은 진짜 이십 대야. <laughs> 어. 여기 더 업인 사람들도 있는데 말은 안 할게요. 저희 방에 더 업인 사람들도 있어요. 제 방 최고 많이, 어, 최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 사십 대예요. 어, 사십, 사십 대예요, 사십 대. 음. 가족 빼고요. 가족 빼고. 사십 대예요, 사십 대. 어. 친척 빼고요. 어, 친척 빼고. 그냥 사십 대예요, 사십 대. 어. 그래서 연령대가 제 방이 꽤 다양해요. 십 대부터, 아, 나 왜 꺾여 있노? 십 대부터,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봐요. 다 봐. 음. 연령대가 다양하죠? 입 터졌나? 아, 그럴 수 있지. 그, 그날은 먹어야 돼. 어, 그날은 먹어야 돼. 윤바 해보? 뭘 새삼스럽게. 어? 저거 명령어 집어넣, 집어 넣어놔야 되겠다. 음. 누가 윤바 해보 하, 한 번만 쳐볼래요? 윤의 돼지? 눈 긁혔다. <laughs> 눈 긁혔다. 어. <laughs> 아, 빵떡이 일 잘하누. <laughs> 빵떡이 일 잘하누. <laughs> 음, 이게 되네. 아니, 아니, 아니. 느낌표 말고 그냥 윤바해보. 그냥 윤바해보 쳐야 돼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laughs> 어, 그럴 수 있지. 음, 아, 오늘 재미진, 재미지네, 재미. 윤대해지? 진짜 목숨 여러 개인가 봐. 어, 목숨 여러 개인가 봐. 음, 나 돼지인가? 나 뱃살 있나? 뱃살이 조금 있긴 한데. <laughs> 어, 목숨이 진짜 여러 개인가 봐. 현실이 보였다? 아, 지스타로 따라와요. 어, 지스타로 따라와요. 진짜 충분히, 어, 그러다가, 맞아, 맞아. 목숨, 어, <laughs> 맞아. 제 목숨은 소중하기에 나이로만 놀리겠습니다. 어, 나, 어차피 제가 윤혜님 이긴가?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 어, 만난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니까, 어, 여러분, 턱 돌아가요? 어, 만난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어, 링크 하나 올, 무슨 링크요? 어, 근데 링크 저 한숨만 쓸게요라고 할 뻔? 진짜 개너무했다. 어떡해요? 어머, 어떡해 여자한테. 아이 재밌다. 근데 방금 본인이 말하고서 현타 오긴 했어. 음, 음, 여자인가? Girl? Am I a girl? 음, maybe not. 음, 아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음. 아, grandma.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아, Wonder Woman. 아, 오케이. 어. 아, 맞지, 맞지. 맞는 말이야. 어. 버튜버만 여자고 현실은 남자인 거? 어, 어떻게 알았지? 음, 어떻게 알았지? 어. 아, 이걸 들켰누? 이걸 들켰네. 어, 재미지당. 음. 어? 아니야, 정신 차려. 어. 아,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었네. 어이구. 아, 요새 그거, 그거 완전 유행이잖아. 그, 겠냐고요. 아, 옛날에 그 에이아이 사진 올리면 큰일 날 뻔, 어, 오, 올릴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요새 그 에이아이 사진이 그거 막 겨울 배경으로 하는 거, 눈 배경 있고 그런 거 진짜 이쁘장하게 사기캐로 잘 나오긴 했음. 아, 일단 나는 아니고요. 저기 서연이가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음. 일단 난 아니고. 아무튼 난 아니고. 아니, 이걸 보여줄 수가 없는, 요새 그거 인스타에 유행이던데? 그러, 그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 날씨가 추워지는 게 출근하기 싫다. 아, 인정. 맞는 말이야. 하, 아무것도 하기가 싫다. 오, 나름 엠지? <laughs> 겠냐고요. 나도 알 거 알아요. 응? 이불 속이 따뜻한 게 출근하기 싫다. 아, 인정. 그러니까 내일 왜 월요일이지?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벌써 월요일이니. 그니까. 아, 너무 싫고요. 어, 너무 싫어요. 근데, 아, 주 사 일째죠. 아, 인정. 제발. 진짜 진심으로 주 사 일째 해줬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 대학생도 <laughs> 왜 다, 다음 달에 시험인지. <laughs> 왜 다음 달에 시험이지? 개인 디코 안 돼. 어, 지금은 안 돼요. 방송 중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왜 다음 달에 시험이지? 어. 그니까 시험 끝 하면은 다음 달에 또 시험이야. 이게 말이 되나? 허, 어허허. 흠. 아, 너무 싫어요. 아, 사실 저기 할로윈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가가지고 할로윈 때 엄청 바빠가, 엄청 바빴거든요?
와! 후참잘은 솔직히 각인다. 어, 솔직히 각이다. 그거는 어쩔 수 없지. 킹 반인이 어서 오고. 시험을 누가? 어, 제가 봐요. 제가. 음. 난 시험을 보는 대학생이지. 너무 슬프고. 아, 사실은 시험 보는 학생이 제일 좋은 걸 수도 있어. 역시 만학도? 아세요. 당장 나이 까요. 아, 당장 디, 디코 따라와. <laughs> 당장 디코 따라와. 과제와 시험을 노예 인정. 맞지. 맞지. 어, 나 과제에 뭐 있었나? 어, 나 잠깐만 잠깐만. 그 나 그거 했나? 잠깐만요. 잠깐만. 나 과제 들었나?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깜짝 놀랐네. 어휴, 어휴, 다, 다 했네. 아, 아, 심장아. 아이고, 어이, 어이구, 심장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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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우, 큰일 날 뻔했네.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어휴, 휴. 다행일세. 예, 다행일세, 다행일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음, 아, 스노우 브라더스 저거 규칙 좀 한번 설명을 읽어볼까요? 자, 게임 기호. 장르, 아케이드 게임. 예, 플랫폼, 어, 게임 방식이 노멀 난이도 일 인 서바이벌 플레이 진행이고요. 게임 플레이, 어, high score, reboot, 옵션, 게임 플레이, 리메이크, 서바이벌, 옵션 아래 환경 설정에 맞춰 변경, high score board는 이용하지 않음. 기록 인증 방식은 게임 종료 후 화면으로 진행.
키보드 Z, X는 확인, C는 취소 이전으로. 음. 환경 설정, 언어 해상도, 화면 및 소리 조정. 음, 노멀 설정 필수. 스크린, 컬러로만 진행. 스크린 모드, 풀 화면 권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음, 캐릭터는 닉, 비비, 로이, 리치드 기본 네 개의 캐릭터로만 플레이해야 하고, 음, Z키, 홀드, 자동 공격. 음, X키, 입력 시 단발 공격, C키, 입력 시 점프. 음, 메인 화면에서 옵션 노멀 난이도 설정 후 리메이크를 서바이벌로 게임 진행. 어, 한번 일단 해봅시다. 해보면서 하는 거지. 그럼.